안녕하세요. 중년놀이터 Midlife 티비입니다. 오늘 열여섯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제 중년놀이터 비닐하우스에 만든 삽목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하기에 앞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시다시피 저는 전업농이 아니고 은퇴 후 노후 생활을 대비하기 위하여 여가 시간을 활용한 취미 겸 부업으로 소규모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전업농의 방법과는 많이 다를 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삽목장은 온도 관리와 공간 활용을 위해서 일 미터 높이의 목재 선반으로 만들었습니다. 보통은 아시바 파이프로 많이들 만드시는데요. 저는 아시바가 없고 구입하기에도 부담이 있어서 삽목장의 선반은 모두 팔레트를 분해한 폐목재로 만들었습니다. 먼저 삼십에 팔십칠 밀리미터 각목으로 다리와 가로대를 만들고 이십에 구십 밀리미터 판재로 상판을 만들었습니다. 크기는 높이 일 미터, 폭 구십 센티미터에 길이는 이 점 삼 미터입니다. 모두 일곱 개를 만들었고 삼십이 구 트레이 오십 개를 올릴 수 있습니다. 즉 천육백 개의 삽목을 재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선반 위에는 폐 비닐 장판을 덮어서 물이 한쪽으로 몰려서 떨어지도록 했습니다. 장판은 비닐밴드와 타카로 고정했습니다. 장판 위로 흐르는 물은 물받이로 모여 아래쪽으로 떨어지도록 했습니다. 물받이는 광고용 엑스배너로 사용하고 버려지는 페트지로 만들었습니다. 페트지로 물받이를 만들려고 하는데 칼질할 받침대가 없어서 즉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각목을 글루건으로 붙이면 쉽게 임시로 쓸 수 있는 튼튼한 판재를 만들 수 있습니다. 폐 페트지를 잘라서 삽목 선반과 선반 사이에 글루건으로 붙여서 물받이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선반의 물이 한쪽으로 모여서 떨어지도록 해서 바닥 쪽에도 다른 작물을 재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삽목장은 밝은 전까지는 잎이 마르는 것을 방지하고 습도를 높이기 위해 전문 농원에서는 비닐과 보온 덮개를 쓰는데 전 멀칭용 비닐을 덮었습니다. 삽목 선반에 활대를 고정하기 어려워서 활대도 사십에 육십오 밀리미터 각목으로 만들었습니다. 멀칭 비닐은 폭 이 미터 비닐이 필요한데 백 미터 사용을 위해 새로 구입하기엔 낭비인 것 같아서 사용하다 남은 구십 센티미터 폭 비닐을 상단 중앙에 연결 고정해서 비닐을 위로 걷어 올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삽목장 선반과 비닐 덮개까지 완성했습니다. 선반 아래 일 층에는 빛이 많이 필요 없는 다른 작물을 재배해서 공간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현재 삽목장에는 주로 조경용 침엽수를 삽목했습니다. 수종은 에메랄드그린, 파스티기아타, 문그로우, 스카이로켓, 갤더랜드, 엑셀사, 데니카 등 침엽수 칠 종과 삼색 버들도 조금 했습니다.
침엽수의 삽목 과정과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년놀이터 Midlife 티비였습니다.